어? 아, 이제 왔어? 야, 오늘 일찍 끝났다.
왜 또 왔어? 그만 오라니까.
야, 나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진짜 배고파 죽겠어. 뭐, 오늘 뭐 먹을래?
내가 찾아오지 말랬잖아.
내가 뭐 사귀자고 그랬냐? 결혼하자고 그랬냐? 어? 같이 뭐 친구끼리 밥 한 끼 먹는데 왜 이렇게 철벽을 쳐?
지금 밥 먹을 시간 없어. 빨리 가.
아, 왜 그러는 건데?
나 술집에서 일해. 그러니까 얼른 가라고.
그게 왜?
뭐?
말 못했는데 나 알고 있었어. 네가 뭘 하고 있든 뭘 했든 난 상관없어. 야, 뭐 나는 깨끗한 사람인 줄 아냐?
야, 네가 이럴수록 나 더 초라해지는 거야. 얼른 가.
초라해지면 좀 어떠냐? 야, 여기 뭐 사연 없는 사람 있어? 어디 있어? 내 여기서 연애 강의 해야 돼? 지선아, 힘들면 좀 기대.
됐어, 나 갈게.
하지마. 야, 이지선.